빅뱅은 그 시작 이후, 빅뱅이 시작한 이후 최초의 일 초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빅뱅의 순간 너무 뜨거워서 물질과 그 에너지는 분리될 수 없는 상태였지만 빅뱅이 일어나고 최초 일 초 동안 우주 공간이 어마어마한 속도로 팽창하고 급속하게 식으면서 쿼크들이 결합해서 중성자와 양성자가 만들어졌고요. 어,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어, 그 원자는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우주가 그때까지 너무 뜨거웠거든요. 우주에서 원자가 만들어진 거는 삼십오만 년이 지나서 그 이후고요. 이때쯤 돼서야 겨우 우주 전체 온도가 지금 현재 태양의 온도의 육천 도 수준으로 떨어졌고요. 그제서야 중성자와 양성자가 결합해서 원자핵을 만들고 그 주변에 전자가 결합해서 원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만들어진 원자는요, 단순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최초로 만들어진 원자는 가장 단순한 원자, 즉 어, 원자 번호 일 번, 원자핵 속에 양성자가 한 개 들어있는 수소와 그 다음에 원자 번호 이 번 헬륨이었고요. 당시 초기 우주의 질량은 어, 거의 칠십오 퍼센트는 수소, 이십오 퍼센트는 헬륨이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중력의 역할을 하기 시작합니다. 중력이라는 거 아시죠? 질량을 가진 물질들이 서로 끌어당기는 그런 힘인데요. 중력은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즉 중력은 질량이 크고 거리가 가까울수록 커진다는 말이 되죠. 그리고 질량이 같으면 같은 종류의, 같은 크기의 중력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원자들, 당시 초기에 만들어졌던 원자들은 거의 대부분 수소들이었기 때문에 이 수소들이 동일한 거리에서 고르게 퍼져 있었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연히도 뻥 폭발하는 순간 우주의 일부에서는요, 이 수소나 헬륨이 다른 곳보다 조금 더 몰려있는 곳이 있었고 좀 더 비어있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좀 더 몰려있는 곳에서는요, 서로 간의 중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것이 뭉쳐져서 일종의 구름 형태를 만들어내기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뭉쳐지게 되면 다시 질량이 커져서 근처의 다른 수소나 헬륨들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세월 동안 이렇게 뭉쳐진 수소와 헬륨의 구름 덩어리들은 결국 뭉쳐서 별을 만들게 되고요. 중력에 의해 잡아당겨진 원자들은 서로 충돌하면서 온도가 올라갔고, 이 어마어마한 온도 때문에 다시 수소의 양성자들이 빠르고 강하게 부딪혀서 헬륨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헬륨을 만드는 과정은요, 네 개의 수소 원자핵, 그러니까 양성자 네 개가 부딪혀서 결합하는 과정에서 두 개는 그대로 양성자 형태로 결합하고 두 개는 양전하를 잃고 중성자가 되어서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로 이루어진 헬륨의 원자핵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소 핵융합 반응입니다. 즉 별은 중력에 의해서 모여진 수소의 덩어리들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 타오르면서 만들어진 것이죠.